오늘은 우리가 출애굽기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으로 나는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받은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흔들리게 되고 목적 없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출애굽의 배경이었던 당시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과 출애굽의 지도자인 모세가 하나님의 이 목적을 위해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칠 장에서 십이 장은 세상의 왕 바로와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의 대행자 모세, 이 두 진영의 대결을 다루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대국이고 권력자이고 육백 대 철병거를 갖춘 바로와 양치기의 지팡이 하나 들고 나온 모세의 싸움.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세상의 지식으로 보면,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겨루어 대적할 수 없는 비정상적인 싸움입니다. 이런 모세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바로의, 바로는 착한 왕이 아니죠. 그래서 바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강팍한 고집을 피웁니다. 결국은 바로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모세는 명백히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오 절을 보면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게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임을 알게 하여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입으로 시인케 하는 일, 이것은 영적 전투를 통해서만 가능하여진 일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바로는 사단의 대리자가 되어서 대결하는 모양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애굽의 모든 물을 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우상숭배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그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칠 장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는 언약의 말씀이 우리를 신과 같게 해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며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알리실 때 하나님 스스로 나타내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통해 나타낸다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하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할 것이라는 확신과 함께 뭘 주시냐면 신적 권위, 신적 권위를 모세에게 주시며 모세를 신과 같이 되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신이라는 말을 성경에서는 엘이라고 쓰여집니다. 이 말이 고유명사가 아니라 보통 명사로 쓰였을 때에는 심부름꾼이나 대행자에 붙이는 이름이 되거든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미가엘이나 가브리엘 할 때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이잖아요. 천사장, 이스라엘, 사무엘, 엘리야, 엘리사 등등. 성경에서 하나님의 대행자로서 대언자로서 사용되어지는 사람들은, 쓰임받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바로의 권세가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나는 새도 떨어뜨릴 권세가 바로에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늘에 속한 권세를 소유한 모세는 오히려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바로를 압도하며 호령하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일 배후에는 모세를 강하게 하시고 그 어떤 권위자보다 탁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강한 손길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여러분, 이 사실은 모세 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 되심을 나타낼 때에는 보통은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 하나님 되심을 나타낼 때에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타내십니다. 그러면 속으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 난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는 말을 잘 못하는데, 나는 아무 능력이 없는데, 나는 연약한데, 나는 부족한데. 그런데 여러분, 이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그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부를 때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는 말이 둔한 자입니다. 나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십 년 동안 양만 쳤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나는 아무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한 자이기 때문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서 얘기해도 저들은 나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나 모세의 이야기나 같습니다. 해 아래에 새로운 문제는 없습니다. 본질은 같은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 그 문제들로 고민하던 믿음의 선배들, 우리가 말씀을 쭉 보면 결국에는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승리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거, 여러분 정말 엄청난 능력입니다. 우리가 악한 자와 싸울 때, 우리가 광야의 위기를 지날 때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있었다면 이 싸움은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겨놓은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하나님의 대사라는 책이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쓰여 있습니다. 대사는 항상 본국의 훈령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그래서 나는 나라의 대사로서 매사의 본국 정부의 훈령을 충실히 수행하려고 노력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또 하나님의 본국인 하나님 나라의 최고 통수권자인 하나님의 훈령에도 귀를 열어두었다. 나는 대소사를 하나님께 묻고 순종했을 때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을 수없이 목도했다. 하지만 이것은 나에게만 주시는 은혜가 아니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허락된 특권이다. 세상에 파송된 하나님의 대사의 능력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부르셨습니다. 각 나라의 대사관은 그 나라의 영토로 인정되어집니다. 미국 대사관이 우리의 나라에 있지만 그 대사관 안은 미국법 그리고 미국의 영토로 취급되어집니다. 또한 미국 대통령의 대사관, 미국 대통령이 대사관을, 대사관을 임명을 하면 그 대사는 미국을 대표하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나라 대사는 각 나라에서 우리나라의 대표입니다. 하나님 나의, 나라의 대사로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성도의 삶은 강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행동보다 우선될 것은 기도하는 일이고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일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 생각, 내 견해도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마치 대사가 자기 나라 대통령의 뜻을 따르는 것처럼 우리도 최고 통수권자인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는 것입니다. 모세의 사명은 하나님을 대표하는 대사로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대로 선포하고 입증하는 일입니다. 모세가 아론이, 모세와 아론이 능력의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바로 앞에 나아갔을 때 모세는 팔십 세이고 아론은 팔십삼 세의 고령이었지만 나이는 큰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대행자로, 대언자로 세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엘로 보냈다는 겁니다. 너는 나를 대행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의 권위, 나의 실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신적 권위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요. 나는 아직도 죄인입니다. 나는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말을 못하는 자입니다. 그렇더라도 내가 대행자로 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엘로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적이 누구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적의 힘이 얼마나 큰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누구인가, 내가 지금 그 누구인가가 중요하고 내가 지금 누구에게 속한 자인가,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 이 싸움은 단순히 사람과 사람과의 싸움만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신과 신의 싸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다른 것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다윗이 대행자로서 지금 골리앗 앞에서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대신 골리앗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사랑이, 상황이 어려움이 있고 모세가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그때 그 즉시 모든 것이 바뀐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가중한 일들이 주어지고 힘든 일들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과 광야는 내가 하나님의 전능자 되심과 통치자 되심을 인정하게 하는 도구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도구가 되고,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로, 내가 악한 말로 내가 악한 것을 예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있고 바로와 같이 심판과 진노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자리에 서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마음, 나의 믿음의 자세가 어떠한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대행자로, 대언자로, 엘로 부르시고 우리가 이 땅을 엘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를 통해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애굽은 우상숭배의 나라입니다. 온갖 잡신들이 숭배를 받는 문화입니다. 열 가지 재앙은 겉으로는 정치적이고 외교적인 문제 같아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두 진영의 힘의 대결입니다. 모세를 대행자로 세운 하나님의 나라와 바로를 앞세운 사단의 왕국의 싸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과 사단을 숭배하는 악한 자들의 영적 전쟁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섰을 때 아론의 지팡이가 뱀이 되는 이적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바로의 요술사들도 지팡이가 뱀이 되게 했지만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켜버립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바로가 나일강에 나왔을 때 지팡이를 나일강에 내밀었더니 애굽 안에 있는 모든 물들이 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바로는 더욱 마음을 완강히 하여서 나일강이 피로 변한 일에 관심조차 가지지 않고 궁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나일강은 애굽의 생명의 젖줄입니다. 농사와 경제의 근원으로 숭배되어지는 강입니다. 나일강은 일 년에 한두 차례 정도 범람을 해서 홍수가 나면 강에 있는 고운 모래들과 주변에 있는 흙들이, 흙들이 뒤집어져서 농사를 짓기 아주 좋은 기름진 땅으로 변해집니다. 애굽인들은 그래서 이 나일강 신을 풍요의 신으로 알고 계속해서 섬겼습니다. 나를 축복하고 나를 풍요롭게 하고 나를 평탄케 하는 그 풍요의 신. 그런데 그 나일강이 피로 변해서 고기가 죽고 악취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축복의 근원이 우리를 부요케 하는 나일강의 신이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들이 섬기는 신보다 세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 외에 잡고 있는 것이 지금 무엇입니까? 그것으로는 표적을 보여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은 고기가 죽고 악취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주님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언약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실 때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내가 무슨 능력을 받아야 되고 무슨 굉장한 사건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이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실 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믿는 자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믿고 복음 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하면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나를 도와주기 위함인도 맞지만 사도행전에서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는데 그 권능 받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무슨 일이냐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증인입니까?
그렇다면 우린 권능바인 줄, 권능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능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표적도 주시겠습니까? 저 예수님을 거부하고 모르는 사람의 배후에 있는 존재와 싸워서 이겨야 그 영혼을 주님께 데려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로를 항복시켜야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도리어 바로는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다. 이 바로를 이겨야 하는데 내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원래 장로님께서 전도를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그 장로님께서 속한 목, 속장, 목장에서 야외 활동을 하셨는데 장로님이 제일 먼저 챙기신 것이 뭔 줄 아십니까? 저한테 오시더니 전도지 어디 있습니까? 먼저 물어보시는 겁니다. 전도지를 찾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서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내 이웃에게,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한 영혼, 그 한 영혼을 얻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더라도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계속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불신자들은 하나님에 대한 무지가 얼마나 큰 죄악이고 위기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안타까워하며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가 이 땅에 살면서 내 얼굴 역할 좀 하라는 겁니다. 내 편지가 되거라. 내 대사가 좀 되거라. 내가 너를 세워서 불쌍한 그 이웃들을 돌보고 병자를 고치고 그 사람들의 어려운 형편을 내가 너를 통해서 회복시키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복의 근원이 되고 내가 가서 그 사람들에게 복이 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내가 바로 앞에 너를 신으로 세우겠다. 가서 바로를 깨뜨리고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아 하나님께로 끌고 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 년, 삼십 년 내 마음대로 살아온 그 사람들의 삶이 어찌 쉽게 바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가지 교육들을 세우는 겁니다. 교회 새로 등록하면 새가족 훈련을 육 주를 훈련을 받게 되고요. 목장에 들어가서 때가 되면 생명의 삶을 공부하게 되고, 우리가 내년 초에 시작될 삶 공부를 통해서 뭘 하는 겁니까? 바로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을 찾아주는 겁니다. 온 천하보다 귀한 그 한 영혼을 찾아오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땅이, 이 지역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완악하다는 말은 무겁다, 힘겹다라는 말입니다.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 있어서 조절하기 힘든 그런 마음, 완악한 마음, 완강한 마음, 강팍한 마음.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음이 굳은, 마음에 굳은 살이 박힌 그리스도인. 무슨 말입니까? 굳은 살은 눌러도 아무 감각이 없습니다. 굳은 살에 바늘을 찔러도 아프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굳은 살이 박혀서 예수 그리스도를 봐도 아무 감흥이 없고 말씀을 받아도 아무 감흥이 없는 그런 상태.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도, 세상 사람들은 사랑을 보여주어도 마음이 굳은 상태. 마음이 굳어 있으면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완강한 마음이었지만 은혜가, 고난이, 말씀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셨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심기어지기를. 수많은 기회를 다 거절한 자들, 신실한 우리 하나님의 언약이 살아있어도 결국 광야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고백처럼 나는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면 그 예수의 능력으로, 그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그 빼앗겼던 영혼들을 다시 찾아올 수 있고 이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할 수 있음을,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가득하게 됨을 볼 수 있을 줄 믿습니다.